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
일단 너무 정이 많이 들어서 원년 멤버 중에 한 분이 이제 그 중에서도 또 제가 늘 기둥처럼 생각했던 소라 누나가 좀 마음이 너무 하, 사실 그 얘기는 좀 꼭 하고 싶은 게 이 방송이 있기까지 엄청난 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. 예. 어떻게 보면 그런 누나의 노력 덕분에 저 같은 가수가 많은 분들에게 재조명을 받을 수 있었던 누나, 이 방송을 통해서 누나라고 하는 그 뮤지션을 알게 되고 또 누나라는 사람을 알게 돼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누나, I love you.
지금까지 이렇게 경연을 해오면서 우리 사실은 음악하는 거는 한 가지고 또 별도로 이제 순위 이렇게 가지고 하는 그런 경연에 대한 그런 것들 <laughs> 그런 거가 뭐 음악의 수준이라는 건 전혀 관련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어, 마음속에서는 정말 언니가 최고입니다. 정말 최고예요. 언제나 영원히.
소라 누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저희 다 뭐 알고 있죠. 음, 프로그램에서 사실 되게 중심이었잖아요. 엠씨도 하시고 또 노래도 하시고 하느라 참 너무 그동안 부담도 많으셨을 텐데 뭐 이번 기회에 뭐 새롭게 또 새로운 다짐하시고 계속 뵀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마음은 너무 아쉬운데 네. 뭐 여기 룰이니까 뭐 괜찮으시잖아요, 사실. 예.
어, 김영희 국장님. 사실은 시작하기 어려운 프로그램이었는데 제가 하기에는 어, 믿고 시작한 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것 같네요. 많이 배웠습니다. 그걸 하면서 어떤 것을 잘 하려 하고 싶을 때 너무 그거에 집중하고 힘을 쓰면 오히려 더 잘 안 될 때가 있다는 거를 배웠습니다. 어, 노래도 일도 좀 내려놓는 편이 더 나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도 있다는 거를 어, 그래서 이 나는 가수다 하면서 지금은 모르겠고요. 몇 년 후에는 굉장히 더 멋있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.
다르게 적힌다.
음, 자랑하고 싶은 뿌듯한 가수들과 무대. 사실 음, 나쁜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는 시청자에게도 그리고 음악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그런 소지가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인데 그것보다 더 좋은 호응을 얻고 있다는 것이 음, 진행하는 입장에서 너무 좋더라고요. 우리 팀들과 가수들이 훌륭히 일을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는.
내게는 천금 같았던 추억이 담겨져 있던 머리 위로 바람이 분다. 눈물이 흐른다.